시편 제오 권 백칠 편. 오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됨이라. 주께 구속받은 자들은 그렇게 말할지니 그가 그들을 원수의 손에서 구속하셨으며 그들을 땅에서 동과 서와 북과 남에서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의 황량한 길에서 방황하고 거할 성읍을 찾지 못하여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그들이 혼이 그들 안에서 기진하였도다. 그때 그들이 그들이 고난 속에서 주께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해내셨고 옳은 길로 인도하셔서 거처할 성읍으로 가게 하셨도다. 오 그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행하신 그의 경이로운 일들로 인하여 사람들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이는 그가 사모하는 혼을 만족케 하시며 굶주린 혼을 선하심으로 채워주심이라. 사람들이 고통과 쇠사슬에 매여 암흑과 사망의 그림자 가운데 앉아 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조언을 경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노역으로 그들의 마음을 낮추셨으니 그들이 넘어졌어도 돕는 자가 아무도 없었도다. 그때 그들이 그들의 고난 속에서 주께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그들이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셨도다. 그가 암흑과 사망의 그림자로부터 그들을 데리고 나오셔서 그들을 묶은 줄을 끊으셨도다. 오 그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행하신 그의 경이로운 일들로 인하여 사람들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이는 그가 놋쇠의 문들을 부수셨으며 철 빗장들을 꺾으셨음이라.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의 죄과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고통을 받으며 그들의 혼은 모든 종류의 음식을 싫어하고 그들은 죽음의 문들에 가까이 다가가는도다. 그때 그들이 그들이 고난 속에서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그들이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시어 그들을 고치셨으며 그들이 파멸에서 그들을 구하셨도다. 오, 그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행하신 그의 경이로운 일들로 인하여 사람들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그들로 감사의 희생제를 드리며 기쁨으로 그의 행사들을 선포하게 하라. 배를 타고 바다로 내려가서 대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깊은 곳에서 주의 행사들과 그의 이적들을 보는도다. 이는 주께서 명하시고 폭풍을 일게 하시니 거기서 파도가 높아짐이라. 그들이 하늘까지 올라갔다가 깊음들로 다시 내려가니 그들의 혼이 고통으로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휘청거리고 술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도다. 그때 그들이 그들이 고난 속에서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그들이 고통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시며 폭풍을 잠잠케 하시니 그 파도가 잔잔해지는도다. 파도가 조용해져 그들이 즐거워하니 주께서 그들이 원하는 항구로 그들을 인도하시는도다. 오, 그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행하신 그의 경이로운 일들로 인하여 사람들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백성의 회중에서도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집회에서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는 강들을 광야로 샘물들을 마른 땅으로 바꾸시며 비옥한 땅을 불모지로 바꾸시나니 그곳에 사는 자들의 사악함으로 인함이라. 그는 광야를 연못으로 마른 땅을 샘물로 바꾸시며 굶주린 자들로 거기 살게 하시어 그들로 사람이 사는 성읍을 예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들을 만들어 풍성한 소산을 내게 하시는도다. 그가 또 그들에게 복을 주시어 그들로 크게 번성케 하시고 또 그들이 가축이 줄어들지 않게 하시는도다. 다시 압박과 고난과 슬픔을 통하여 그들이 감소되고 비천하게 되었도다. 주께서 통치자들에게는 치욕을 부으시고 길도 없는 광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가난한 자는 고난으로부터 높이 두시고 그를 가족들로 만드시되 양무리 같게 하시는도다.
의인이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며 모든 죄악이 그 입을 다물리로다. 누구든지 지혜로운 자들과 이 일들을 살펴볼 자들, 그들은 주의 자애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